집 알아볼 때 중요한 팁들 여러분이랑 공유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의 패션, 뷰티, 건강, 라이프스타일을 업그레이드 해줄 ICE CHOCOLATE 채널의 크리스틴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사갈 위기에 놓였습니다. 두둔! 집 알아볼 때 중요한 팁들 여러분이랑 공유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첫 번째는 동네, 동네 정하기. 동네들마다 분위기가 달라요. 어느 동네는 담배 피는 고등학생들이 많은 동네도 있고, 막 유흥을 좋아하는 젊은이들이 사는 동네가 있고, 이게 동네마다 조금씩 스타일도 다르고 물가도 다르고, 그래서 동네를 먼저 선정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교통, 교통을 먼저 알아봐야 되는 게, 내가 만약에 회사를 다니고 있다, 아니면 프리랜서다, 그래서 나는 어떤 어떤 지역을 계속 다녀야 되는데 거기를 가는 때 차를 가져갈 건지 뭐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건지 알아봐야 합니다. 유흥가가 너무 가까이 있는 집은 사실 좋지 않아요. 아, 난 노는 거 좋아하니까 나 유흥가에서 살아도 돼 할 수 있어요. 근데 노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매, 내내 놀 수는 없잖아요. 내가 쉬고 싶은 시간도 있고, 내가 좀 혼자 조용히 명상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책을 보고 싶거나 이런 시간이 있을 수 있는데, 금요일, 토요일 꼭 소리를 지릅니다. 이 소리가 적어도 두 번은 꼭 나요. 금요일, 토요일만 되면. 밥집. 이거는 집 알아볼 때 같이 얘기를 하면은 금방 알 수 있어요. 이 근처에 맛있는 데가 어디예요? 배달 음식은 맛있는 데가 어디예요? 카페는 어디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산책로. 한 번씩 이렇게 나와서 밤이든 낮이든 날씨 좋으면 이렇게 걸어 다니면 좋잖아요. 주위에 산책로가 있는 곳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 어디가 아플지 몰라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골밀도가 칠십오 세라서 <laughs> 저는 렌즈도 끼고 조명도 자주 보기 때문에 눈도 안 좋아서 안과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고, 치과, 내과 병원들이 근처에 있는지. 오히려 큰 병원은 진료 하나 받는데 오래 기다려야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작고 잘하는 병원들이 근처에 많은 곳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보증금이랑 월세. <laughs> 보증금이랑 월세 컨디션이 저랑 맞아야지 그 집에 갈 수 있으니까, 부동산 갈 때 처음에 아, 저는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 낼 수 있어요. 그러면 부동산 업자께서 그러실 거예요. 어, 조금 조정 가능할까요? 높은 가격에 더 컨디션이 좋은 집을 보여주면서 돈은 없지만 되게 탐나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딱 잘라 말하세요. 전 이 돈 이상 못 냅니다. 전입신고가 가능한지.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 일단 이 집이 내가 전입신고를 할 수 있는지 물어봐야 돼요. 왜냐면 전입신고를 하지 못하게 되면 집주인이 먹튀를 했을 때 배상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소중한 돈입니까? 잘 지켜줘야죠. 그리고 만약에 전셋집이나 뭐 매매나 이런 것들을 알아볼 경우에는, 아니면 반전세 이런 걸 알아볼 경우에는 대출 가능 여부. 이 집 대출이 가능한가요? 이게 저는 그냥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집집마다 대출이 되는 집이 있고 안 되는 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 집 대출 되나요? 그리고 융자가 있는지 봐야 돼요. 어, 이거는 제가 처음 이사한 스무 살 때도 이 얘기를 다들 하시더라고요. 이 집에 융자가 얼마나 있는지 부동산에서 등기부 등본을 떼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집주인이 감당할 수 있는 융자인지 이런 것들, 그리고 융자의 퍼센테이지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는 사실 그 전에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집 컨디션이에요. 자, 같은 가격이라면 더 넓은 곳에 가고 싶다 하면 구축 건물에 가셔야 돼요. 그리고 좁아도 나는 깔끔하게 살 테야 하면 신축 건물을 가셔야 됩니다. 신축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옵션이 잘 돼 있어서 되게 깔끔하게, 그리고 구조들도 딱 내가 그냥 가구가 어디 놓여야 될지 보이는 구조예요. 이미 여기는 침대 자리, 여기는 옷장 자리, 여기는 테이블 자리, 여기는 소파 자리 이런 식으로. 구축은 넓은 게 좋죠. 일단은 넓은 거, 넓게 쓸 수 있다는 거. 대신에 붙박이장이나 이런 건 기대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보일러나 이런 것들이 잘 고장날 수가 있어요. 샤시가 좀 옛날 거면은 방음, 그 방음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바깥 소리들이 들리거나 옆에서 공사하고 있으면 잠을 못 잡니다. 신축은 또 좋은 게 치안이 좋아요. 요즘에 다 그 카메라 있잖아요. 현관, 현관 카메라. 그래서 밖에서 누가 왔는지 미리 알 수 있으니까, 그리고 무슨 눈빛으로 지금 우리 집에 오려고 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게 좋죠. 장판이랑 벽지를 도배해 줄 수 있는지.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들어올 때 벽지에 벌레 죽인 <laughs> 흔적과 장판도 막 얼룩덜룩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저희가 욕심을 안 부리고 그냥 장판만 깔아달라고 했어요. 이건 정말 큰 대실수였습니다. 집 볼 때는 그냥 슥 보잖아요. 근데 막상 이사를 와서 내 방에 딱 침대에 누우니까 벌레 죽어있는 자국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건 해도 해도 너무 많고, 그리고 여기 막 얼룩이 있어요. 뭘 묻혔는지 모르겠어. 얼룩이 있고, 그래서 일단은 구축으로 가시면 장판과 벽지는 꼭 도배를 해달라고 해야 돼요. 보일러, 에어컨 이런 거 잘 고장나요, 옵션들. 그리고 막 싱크대 막 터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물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거에 있어서 수리비를 집주인이 부담을 하는 건지 확실히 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거는 계약서에 명시를 해, 해두는 게 좋아요.
일단 저는 집 볼 때 집 마음에 들면 변기물 한번 내려보고 <laughs> 그리고 이거 싱크 한번 틀어보고, 그리고 그런 것도 따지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세면대랑 샤워기랑 따로 있는지, 어, 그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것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 이미 써놨네. 벌레. 이사 가기 전에 미리 세스코 같은 걸 한번 불러가지고 싹 벌레 청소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걸 안 해가지고 잠 네 시간 잤습니다. 그 다음에 볼 거는 옵션이에요. 내가 몇 개를 가, 뭘 가지고 있고 그것이 집 컨디션과 맞는지 안 맞는지, 특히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보일러, 티비, 인터넷, 붙박이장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만약에 세탁기가 없어. 그럼 세탁기를 살까 렌트할까 이런 것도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옵션이 아무것도 없는 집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티비도 사고 세탁기도 사고 전자레인지도 사고 막 다 샀거든요. 근데 그 다음 집은 제가 오피스텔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미 다 풀옵션인 거예요. 이걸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내 가구를 들여놓을 수가 없어서 세탁기가 지금 저희 어머니가 쓰고 계세요. 집을 보면서 아, 내가 침대를 어디다 놔야겠다, 옷장을 어디다 놔야겠다, 이런 가구 배치를 상상을 하면서 보셔야 돼요. 그냥 아 보고 아 크다 좋다 이거 말고 내 침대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내 옷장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대충 우리가 계속 쓰니까 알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몸으로 이렇게 재요. 그래서 아 여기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나요? 했을 때 들어간다고 해, 하면은 전 진짜 집 보면서 그냥 들어 누워버려요. 이렇게 들어 누웠을 때 아 대충 되겠다 싶으면은 아 들어가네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지상층에 살아요. 일 층도 아니고 이 층 아니면 삼 층. 이 층, 삼 층이 좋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깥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아요. 일 층이나 반지하보다는. <clears throat> 반지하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 지나가는데 발자국 소리 다 들리고요. 그리고 발이 보이고요. 그리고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지나가다 창문으로 이렇게 해서 눈 마주치면 소름 끼치잖아요. 그런 것도 그런 건데 이, 삼 층이 좋은 이유는 특히 겨울에 위아래에서 보일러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더 따뜻해요. 자취하는 여자애들 보면은 반지하 일 층 살면은 꼭 생기는 일이 창문에서 누가 쳐다봐. 이런 얘기를 들은 게 정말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사실 치안 문제 때문에 반지하나 일 층은 좀 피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건 기본적인 거예요. 핸드폰, 스마트폰 다들 가지고 계시잖아요. 동영상 찍으세요. 왜냐면 이게 나중에는 집에 가서 아, 이 집은 어땠고 첫 번째 집은 어땠고 두 번째 집은 어땠고 세 번째 집은 어땠고 했, 했을 때 이게 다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동영상 찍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아 맞아, 이 집이 이랬었지, 저 집이 저랬었지, 구조가 이랬었지, 오히려 제가 놓친 것들을 동영상을 보면서 다시금 알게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찍기 필수!
주방 컨디션입니다. 저는 집에서 요리를 해먹는 편이에요. 이게 주방이 요리를 하기 좋은 주방일수록 집에서 요리를 해먹게 돼요. 그리고 집에서 요리를 해먹는 게 사실은 더 건강하잖아요. 택배 시스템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요즘에 무인 택배함 이런 거 있는 데도 있거든요. 입구에. 무인 택배함 있는 것도 추천을 하는 이유가 여자가 혼자 살다 보면은 사실 요즘에 사건 사고가 많잖아요. 막 쫓아 들어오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약간 개인 프라이버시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전화번호 노출, 이름 노출, 실명 노출, 그리고 주소 노출 이런 게 사실 택배 하나에 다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인 택배함 추천합니다. 쓰레기 버리는 방법과 장소. 이거 쓰레기 되게 민감하신 집주인분들 있어요. 집집마다 조금씩 달라요. 어떤 집은 저기 전봇대에다가 놓으면 돼 이렇게 했다가 <laughs> 저 전봇대에다 놨더니 아니 그 전봇대 말고 저 전봇대. 관리비. 우리가 월세를 내잖아요. 근데 관리비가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어요. 관리비가 삼만 원인 곳이 있고 십만 원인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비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관리비에 포함된 항목이 무엇인지 그거는 확실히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주차. 차 있으신 분들은 주차 이거 되게 중요해요. 주차 때문에 서로 싸우다가 유혈 사태 나고 이런 상황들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주차도 진짜 꼭 보셔야 돼요. 이게 이중주차인지 아니면 지정주차인지 자율주차인지 이런 거 진짜 중요해요. 방음 중요한 게 이사 온 첫날 그냥 평소대로 티비를 켜놓고 티비를 봤는데 옆집에서 똑똑똑 하더래요. 시끄럽다고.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하고 방음 공사를 했대요. 집에. 집에 방음 공사를 했는데 문제는 그 똑똑똑 했던 옆집에서 들어오는 소리는 차단이 안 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이사가는 이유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집주인입니다. 집주인이 일단은 신천지예요. 보일러가 고장났어요. 그래서 보일러를 고쳐달라고 문자를 드렸습니다. 시간이 늦어서 문자 드려요. 보일러 고장났습니다. 온수가 안 나고 깜빡거리네요. 내일 기사 부를게요. 이렇게 보냈는데 답장이 모텔 이용 바람. 이거는 진짜 하, 이 얘기까지 들으면서 이 집에서는 정말 못 살겠다 더 이상. 그래서 이사를 결정을 했습니다. 집주인의 성향, 성격 이런 것들도 그냥 계속 얘기를 하면서 티키타카를 하면서 아, 어떤 성향이고 어떤 성격이겠구나, 나의 사생활이 어느, 어느 만큼 보호되고 하겠구나 라는 것을 좀 파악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